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마지막 주 어떤 게임이 출시될까요? 티미가 알려드립니다. 일월 이십육일 Summertime Madness가 XBOX 시리즈에서 출시됩니다. Summertime Madness는 싱글 플레이어 일 인칭 퍼즐 게임입니다. 악마와 거래를 한 화가의 역할을 맡은 플레이어는 속임수에 걸려 캔버스 중 하나에 갇힌 후 현실 세계로 돌아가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픽은 화가의 그림이라는 기획 시작점처럼 수채화나 유화의 느낌입니다. 그런 공간에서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탐험하며 퍼즐을 푸는 작품으로 초현실적인 세계로 떠나는 몽상적인 여정으로 이전에 출시된 어레이나 호화, 네이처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지난해 유월 PC로 발매되었던 게임인데요. 평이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아 XBOX 유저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판 중인 건볼트 크로니클 루미너스 어벤져 익스투가 이번 주 목요일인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예판 정보에서 알려드린 바와 같이 건볼트 시리즈의 또 다른 주역인 아큐라가 되어 플레이하실 수 있는 익스투는 새로운 스피드 액션과 타격에 더한 파괴에 대한 쾌감까지 주는 작품인데요. 전작 익스를 플레이하셨던 분이라면 그 느낌을 알 수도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프트로 적을 잇따라 파괴해서 포인트를 모아 오버드라이브를 발동시키면 블리츠 시프트 상태가 유지되어 더욱 긴 시간 동안 공중을 고속으로 누비는 극한의 스타일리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횡스크롤 액션에서 현존하는 최고의 게임인 만큼 신규 게이머들도 도전해보시면 쓰리디와는 색다른 투디 횡스크롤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체뜯는 모험가들의 모험밥이 이십칠일 일본 한정으로 발매됩니다. 제목이 조금 무섭지만 캐릭터가 귀엽고 어디서 본 듯하죠? 디스가이아를 만든 니혼이치의 새로운 작품입니다. 본작은 마물이 가득한 던전에서 조난한 모험자들이 던전 내에서 발견한 재료를 사용한 요리를 먹고 때로는 마귀의 시체를 먹으면서 생존 탈출을 시도하는 서바이벌 시뮬레이션 알피지입니다. 뭐 말이 어렵지 그냥 마물을 사냥하고 잡아먹으며 던전을 탈출하는 것이죠. 수많은 모험가를 배출한 마을 피오네에서 모험가로 활동하는 플레이어는 초보자를 위한 던전, 봉인의 땅을 방문하는데 무려 거기서 조난당합니다. 음식도 물도 다 떨어지고 만신창이 상태로 이야기는 시작되고 배고픔의 한계를 느낀 플레이어는 던전에서 발견한 수수께끼의 괴물의 시체를 먹고 배를 채웠지만 그 자리에서 쓰러져 낯선 장소에서 눈을 뜨게 되는데요. 니혼이치다운 독특한 스토리와 폭발할 정도의 렙업 시스템과 자비 없는 데미지를 겸비할 것 같습니다. 한국 정발은 미정인 상태라 해보시려면 일본 계정 다운로드나 해외 직구를 하셔야 할 것 같네요. 같은 날 일본 한정으로 스타 멜로디 유메미 드리머가 Switch로 출시됩니다. 이미 지난 십일월 다른 콘솔과 PC로는 출시가 되었는데요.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되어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홈페이지에 한국어 소개가 있는 것으로 보아 언제가 되었든지 이번에 중이든 어떻든 앞에 소개해드린 게임과 달리 한국 시장을 염두에 두는 것 같습니다. 하레드 레느, 몽연 리마스터, 심포닉 레인 등 비주얼 노벨을 주로 만드는 일본의 코가도 스튜디오가 리듬 어드벤처물을 제작했습니다.
음악으로 세상을 구하는 마법 소녀의 이야기라고 하는데 티저상으로는 리듬 액션으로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원래 노벨류 게임을 만들어 텍스트가 상당할 것 같으니 기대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본어가 가능하신 유저분들은 현지 구매를 하셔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일 많은 게임이 발매됩니다. COGEN, 오오토리 코하쿠와 시간의 검이 발표되는데 투디 횡스크롤 액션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바로 앞에 소개해드린 익스투와 비슷한데 제작사도 다르고 건볼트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스토리는 낯선 공장에서 깨어난 여주인공 코하쿠는 말하는 검 에그제 브레이커를 만납니다. 상당히 수다스러운 검인데요. 이 검은 능력이 있는데 시간을 최대 삼 초까지 앞당기는 우로보로스 시스템입니다. 대신에 캐릭터도 한 번 맞으면 유다희양을 만나게 되니 되감기를 막 쓰면 시간 게이지가 부족하여 되감기를 못해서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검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니 그곳에는 코하쿠가 사는 해상 도시 코겐 시티가 완전히 변해 있는 것입니다. 코하쿠는 에그제 브레이커와 함께 폐허가 된 코겐 시티의 수수께끼를 파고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앞에 말한 익스투와 콜라보레이션이 성사되어 익스 시리즈의 주인공인 아큐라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참전하는 디엘씨가 발매될 예정이고, 반대로 익스투에서는 패키지판 특전으로 이 작품의 주인공 오오토리 코하쿠가 보스 캐릭터로 추가되죠. 익스를 좋아하시는 플레이어분들은 이 작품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칠 일 엑스박스와 PC 최초로 태고의 달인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태고의 달인 더 드럼 마스터가 발매되는데요. 이름을 보면 신작처럼 보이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 게임은 플스포로 이천십칠 년 출시한 모두 함께 쿵타쿵을 기반으로 합니다. 엑스박스와 피씨판도 그 두 개의 차이만큼 약간의 차이가 있을 테지만 기본은 같은 게임인 겁니다. 반다이 남코는 칠십 개 이상의 곡, 로컬 멀티플레이, 온라인 랭크 매치가 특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랭크 매치가 사라진 Switch가 아닌 플스포판에 더 가깝다는 뜻이죠. 이름만 보면 플스투의 타이코 드럼 마스터 연상시키는데 그때 이후로 태고의 달인은 북미판을 내지 않다가 플스포와 Switch에 들어서야 북미판을 발매하다 드디어 엑스박스와 피씨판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기타 히어로, 락밴드를 좋아하는 리듬게임 유저분들도 즐겨보시면 상당히 흥이 나고 재미있습니다. 플스와 닌텐도는 티타콘이 있는데 피씨와 엑스박스는 아직 정보가 없어 출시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북을 치는 맛도 좋은데 말이지요. 트랙 토이박스 에디션이 같은 날 닌텐도 Switch 샵에서 판매됩니다. 한국어 지원이고요. 플레이어가 꿈의 장난감 기차 세트를 만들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아주 오래전 나무로 만든 장난감 블록 같은 오브젝트로 선로를 깔고 다리를 만들고 건물, 차량, 동물, 식물과 같은 수백 개의 장난감으로 기차 세트를 장식할 수 있습니다. 기차의 디자인을 나만의 방식으로 꾸미기도 불꽃놀이와 부스터를 가지고 놀기도 하고요. 다 만들어진 마을에 선로를 깔고 일 인칭 시점에서 기차를 운전해볼 수도 있는데 밤과 낮의 아름다운 풍경을 시간대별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일종의 힐링 게임이라 가족들이 모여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플레이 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뜬금 일월의 호러 게임입니다. S.W.A.N., Chernobyl 언익스플로드가 이십칠일 발매됩니다. 피씨로는 지난해 발매했었던 작품인데요. 평이 나쁘지 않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작품의 무대가 체르노빌 원전 사고와 관련이 있습니다. 바이오 하자드나 아웃라스트 같은 대작 PC 호러 게임에 비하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데요. 인디 게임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퀄리티만 따지면 콘솔과 PC 게임보단 오히려 모바일 게임에 더 가깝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영화 같은 컷신도 없고 심오한 게임 시스템도 없으며 전투도 약간 엉성합니다. B급 게임이지만 그 무서운 분위기 자체만으로 공포게임 마니아들이라면 한 번쯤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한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B급 분위기의 호러물을 해보고 싶은 유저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가 이십팔 일 발매됩니다. 그래픽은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같은 느낌이고 오픈 월드를 다니며 포켓몬들을 모으고 성장시키는 포켓몬의 프리퀄에 해당하는 만큼 포켓몬을 즐기지 않은 유저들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대 작품과 다르게 신호지방의 스타팅 포켓몬이 아닌 다양한 지방, 풀 알로라 지방, 불꽃 성도지방, 물 하나 지방의 포켓몬이 섞여 있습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의 스타팅 포켓몬들은 과거에 신호지방을 연구차 방문한 라벤 박사를 따라온 아이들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누는 현재도 활동하고 있는 활화산인 마슈산을 카무이노프리, 한국말로 하면 신의 산이라고 부르며 숭배했고 수달을 조물주와 인간을 이어주는 전달자로 여겼으며 황금 해달을 둘러싼 전쟁을 그리는 서사시가 내려오고 있다고 하는 등 각 스타팅의 모티브는 아이누들이 믿거나 깊은 관계가 있는 사물 및 동물입니다. 현재 진화형의 모습이 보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신규 진화형이나 리전폼이 나올 것이란 루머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 면에서 재미를 느낄 기대감을 갖게 하는 포켓몬 새 시리즈입니다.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이 이십팔 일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는데요. 이번 작품은 꽤나 말도 많이 나오는 시리즈입니다. 앞서 플스포로 출시되었던 언차티드 포 해적왕과 최후의 보물, 언차티드 잃어버린 유산의 합본이며 양쪽 모두 리마스터를 거쳐 포케이 해상도에 삼십에서 백이십 프레임까지의 여러 모드를 선택하는 옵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빠르게 이루어지는 로딩, 쓰리디 오디오를 통해 총알이 어디에서 날아오는지 파악 가능, 듀얼센스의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에 맞춰 진동과 저항을 조정, 사륜 차량이 굴러다니는 느낌, 펀치를 날리고 로프를 휘두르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플스파이브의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 가격 및 업그레이드 비용이 문제입니다. 디지털 버전은 오만 팔천팔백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만약 기존 작품을 둘 중 하나라도 가지고 있다면 출시일인 이십팔 일부터 만 삼천 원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예전에도 말했지만 엑박은 업그레이드 비용을 받지 않는 정책에 게임 패스에 신규 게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소니는 그렇지 않은데 이번에는 너티독이 업그레이드 비용까지 받는다고요? 라오어 투 때 유저들에게 그렇게 당하고도 또 그러는 게 유저 입장에서 썩 달가운 소식은 아닌 듯 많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겨우 게임 두 개를 패키지를 내며 업글 비용을 따로 받는다니 정말 화를 부르는 업체로 바뀌어가는 듯합니다. 어쨌든 저쨌든 간에 언차티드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혹시 해보시지 않은 유저분에게는 권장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내 PC로도 출시 예정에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원더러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사 전용인데 플스파이브에서도 가능합니다. 대체 시간대에서 벌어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세상은 자연이 점령했고 여러분이 알던 실제 세계의 모든 것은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Wanderer takes you back to the future to reshape humanity's fortune.
이 작품은 시간을 앞뒤로 이동하며 실제 있었던 역사적 순간, 가상의 미래 멸망 후의 환경을 탐험하는 동시에 지나간 시대인 고대 문명, 전쟁 시기, 경쟁이 치열한 우주 탐사 시기, 히피 문화가 꽃 피운 육십 년대를 오가며 미래의 시간을 바꾸는 것을 목표로 하고 선택을 하는데요.
Journey alongside friends and inventors, defend ancient civilization from invasion, decode covert messages in the midst of war, and uncover the secrets of the space race. And follow what you know to be true.
어드벤처물이니 퍼즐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미니게임도 많다고 하니 브이알을 즐기시는 분들은 오랜만에 나온 피에스브이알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티미는 물러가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